예, 무슨 질문입니까?
방금 진정한 성공에 대해서 법문하셨는데,
예.
그러면 성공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법담 스님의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드리세요. 예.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공을 위한 마음가짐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공을 하려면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그럼 제가 그것을 7가지 방법으로 지금부터 나눠보겠습니다. 메모하세요. 자, 성공을 위한 7가지 마음가짐. 첫째, 따라하면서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의 과거에 대한 총체적인 책임을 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성공을 위한 7가지 결단, 성공을 위한 7가지 마음가짐 뭐냐면, 첫 번째가 바로 지금 right now. 발음 괜찮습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의 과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돼요. 하나같이 부부가 사이가 안 좋은 부부가 뭐라냐니까, 저 남편 잘못 만난 것 때문에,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이 모양 이 꼬라지 신세 망쳤다. 또 남편은 저 마누라 저 인간 때문에 내가 더 좋은 여자 만나서 출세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다. 근데 내가 딱 보면 스님한테 와가지고 서로 저 인간 때문에 하거든요. 근데 나는 딱 보면 마음속으로 그 나물에 그 국밥이에요. <laughs> 내가 볼 땐 똑같아. 끼리끼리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안 똑같아도, 레벨이 달라도 안 똑같아도 같이 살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공하는 도량, 성공하는 보각사에서 성공하는 스님, 법담 스님과 같이 기도하기 때문에 같이 기도하면 술술 풀리는 스님과 같이 똑같아지는 거예요. 즉 술술 풀리고 성공한다. 스님 맞습니까? 예. 성공을 위한 마음가짐 7가지 중에 첫 번째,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의 과거에 대해서 총체적인 책임을 져야 돼요. 진실과 갈등의 관문을 지나면서 삶을 본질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잘 되고 못 되고 하는 것은 모두가 내 탓이다. 남편 탓도 아니고 아내 탓도 아니고 자식 탓도 아니고 부모님 탓도 아니고 잘 돼도, 따라서 잘 돼도 내 탓, 못 돼도 내 탓.
외적인 성공을 하고 사람들이 인정해 줄 때 기분이 좋지만 이런 것은 변하기 쉽고 깊이가 없어요. 법담 스님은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았을 때 기쁨보다는 오히려 불편함과 불안을 느낄 때가 더 많습니다. 근데 반대로 제가 다운될 일도 없고 의기소침할 일도 없지만은 반대로 그래도 조금 의기소침해져 있을 때 어떤 분이 진심 어린 말로 위로하고 격려해 주어서 용기를 훨씬 크게 얻은 적이 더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외적인 인정보다 주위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 조용한 말 한마디가 나에게는 더 소중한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내가 남편 기다릴 기라고 남편이 저녁 8시에 집에 오기로 했어. 집에 오기로 했는데 남편이 밤 10시에 왔어. 돈 버릴 기라고 이제 모임에 갔다가 직장 상사하고 브리핑하고 이래가지고 늦어가 10시에 왔어. 부인은 밥을 안 먹고 남편하고 같이 이렇게 저녁에 된장찌개 뽀글뽀글 끓여가지고 먹을 기라고 안 먹고 있는데 남편은 모임을 하면서 먹었어. 그래 남편이 왔어. 그래서 부인은 상을 그대로 봐놨다 아닙니까? 그러면 남편이 여보 내 배고파요. 아내가 남편 이야기해. 그럼 남편이 니는 지금까지 밥 안 먹고 뭐하고 있었노? 그럼 이 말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이 상처가 이 대못이 가슴에 50개 100개 박히면 딱 이혼도장 딱 찍으려고 딱 하면. 그런데 남편이 10시 왔어. 이 밥 먹나 여보. 근데 당신 기다려도 안 먹었잖아. 그래? 뭐 먹고 싶어? 따로 내가 사줄게. 이 말 한마디에 눈 녹듯이 싹 풀리는 거 아닙니까? 진실한 사랑은 참된 용기와 지혜를 주면서 삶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 진실한 사랑은 부처님의 바로 대자대비, 자비입니다. 부처님의 대자대비라 이 말입니다. 부처님의 대자대비가 이렇게 21세기에는 또 중생을 향한 사랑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삶과 운명을 변화시키는 것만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공은 바로 가까운 곳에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한겨울에 봄을 찾으러 갔어. 봄을 찾으러 갔는데 한겨울에 엄동설에 아무리 돌아다녀도 봄을 못 찾아. 그래서 석 달 동안 한겨울에 동지 딸 때부터 해서 석 달 동안 돌아다녔는데 양력 한 3월 달 돼가지고 지쳐가지고 자기 집 앞마당에 왔는데 자기 집 앞마당에 활짝 핀 개나리가 있어. 그 개나리를 보고 봄을 찾은 거예요. 즉 인생에 있어서 행복이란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자기 가까운 데 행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의 과거에 대해서 총체적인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잘 돼도 내 탓, 못 돼도 내 탓이라 했어요. 남 탓 많이 하는 사람 있죠. 남 탓 잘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안 풀려요. 왜? 자기가 이 모양 이 꼬라지로 고통받고 실패하고 사는 것이 내 잘못이다, 내 탓이다 했을 때는 이것을 운명을 바꿀 수가 있어요. 왜? 그 부분의 시행착오를 수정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자기는 잘하고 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 운명이 이리 됐다. 이 사람은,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은 계속 실패하는 거예요. 즉, 남 탓하는 사람은 따라서 남 탓하는 사람은 직살이 안 풀린다. 남 탓하는 사람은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의 사고방식을 바꿈으로써 늘 적극적인 방향을 지침하고 적극적인 방향을 지향하고 파괴적인 방향을 거들떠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법담 스님이 딱 아침에 일어나면 7초간 어하하하 웃으면서 아브라카타브라 아침에 눈을, 근데 아침에 볼 사람이 없지. 아침에 새벽에 눈 뜨자마자 7초간 이제 해병 나오기 때문에 웃음 함성 바닷가로만 발사할 때 으하하 7초간 웃으면서 아브라카타브라 딱 해놓고 거울 보면서 웃으면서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내 잠재의식에 부정적인 암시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나에게는 기쁘고 즐겁고 신나는 일들만 생긴다. 스님 맞습니까? 늘 적극적인 방향을 지향을 해야 됩니다. 또 인생살이라는 것이 결정의 연속이에요. 결단을 내려야 할 상황이 되면 반드시 내 스스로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남이, 남편이, 아내가, 자식이, 오너가 결단을 내려주길 바라면서 잘못되면 뒤집어 씌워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히 어머니, 아버지는 아들이 결혼을 못해, 딸이 결혼을 못해. 그러면 중매가 들어와서 아들 보고 아들이 연애를 하다가 상처를 받아 시련의 아픔에 노상 소주만 마셔. 그래가 사진 보면서 꽃순아 보고 싶어 이렇게 하면 엄마가 볼 때는 피눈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선을 보게 해가지고 결혼을 시켜. 결혼을. 그러면 꽃순이를 잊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엄마는 그 아들을 결혼시켜. 그럼 나중에 문제가 어찌 되냐면 나중에 부부싸움을 대판하잖아요. 그럼 그 아들이 엄마한테 가죠.
엄마, 내 그때 꽃순이하고 결혼 안 했는데 엄마가 시작해가지고 내가 결혼해가지고 내가 이혼도 못하고 말이지. 나 안 살기다. 덤탱이 씌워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아들이 결혼해야 돼. 그러면 좋은 인연이 있어. 그러면 엄마가 볼 때는, 아버지가 볼 때는, 우리 법담스님한테 물어봤는데, 니하고 사주도 괜찮고 합의도 맞고 궁합도 괜찮은데, 결정은 네가 해라. 결정은 네가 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과 의무도 네가 해라. 이래야지. 좋다. 이 결혼하면 잘 산다. 무조건 해라. 이러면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가 독박 쓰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첫 번째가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나의 과거에 대해서 총체적인 책임을 진다. 내가 책임을 져야 돼요. 내가 한 일에 내가 책임을 져야 돼요. 두 번째, 나는 지혜를 찾아 나서겠다. 따라하세요. 나는 지혜를 찾아 나서겠다. 성공한 사람들의 마음가짐, 성공을 위한 7가지 결단. 두 번째, 나는 지혜를 찾아 나서겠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봉사하는 인생에서 행복과 보람을 느껴야 돼. 봉사하시는 분들이 무료로 병간호 하시고 간병인 하시고 무료로 노숙자들 돕고 무료로 무의탁 노인 돕고 독거 노인을 도와야 되고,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이 되면 지혜가 생기고 또 봉사하는 사람들의 표정이 다 행복해 보여. 왜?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서 타산지석으로 삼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한단 말입니다. 스님의 법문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있는 그 자리가 꽃자리고 여러분들이 바로 있는 자리가 황금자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가 행복한 그 자리라는 것을 알 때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지혜를 찾으려면 여러분들이 인생의 멘토를 만들어야 돼요. 인생의 멘토. 법담 스님의 멘토는 부처님. 법담 스님의 멘토는 혜원 큰 스님. 여러분들의 멘토는 잘하네. 그래서 지혜를 찾아서 선지식을 만난다. 한국불교대표방송 BTN도 여러분들의 멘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나오는 방송이 유익한 방송이요. 나오는 법문이 대덕 큰 스님들 법문이요. 나오는 사찰이 정말 소원성취 영험도량 사찰이요. 그래서 BTN에 ARS도 한 통 해주시고 하면 좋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있고 세 번째 따라하세요. 나는 행동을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을 선택하는 사람, 즉 나는 이 순간을 잡는다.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 이 순간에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고, 이 순간에 즐거운 사람은 즐거운 사람이고, 이 순간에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작은 성공을 해야 그 작은 성공이 모여서 진정한 성공이 되고, 하루하루 행복한 인생을 살아야 그 인생이 모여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즐겁고 유익한 인생이 될 수 있다, 이 말이다. 스님 말 맞습니까? 세 번째로 나는 행동을 선택하는 사람이 된다. 즉 나는 이 순간을 잡는다. 지금을 선택해라. 이 세상에 있어서 완벽한 무대는 없습니다. 100% 무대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100% 마음에 드는 직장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아들, 딸 100% 마음에 듭니까? 50%만 마음에 들어도 마음에 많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세상에 100% 완벽한 무대는 없습니다. 단 1%, 단 그 1%의 인생의 승부수를 띄울 줄 알아야 된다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따라서 살아있는 한 희망이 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괴로우면 기도하고, 외로우면 염불하고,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예. 보각사 법담 스님의 술술 풀리는 소원성취 이야기 시즌2, 매주 일요일 부산보각사, 매주 화요일 저녁 7시 울산보각사에서 뜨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